나무 프레임의 자전거 Wooden Bike입니다. Wooden Bike는 나무 프레임이 적용된 싱글 스피드 타입의 자전거인데요. 네덜란드 디자이너 Paul Timmer에 의해 제작된 싱글 스피드 타입의 자전거 Wooden Bike는 나무로 제작된 프레임이 적용되어 있다는 것이 일반 자전거와 차별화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자전거 프레임의 재질은 철이나 알루미늄, 카본 등의 소재가 적용되는 것이 일반적이죠. 하지만 이 Wooden Bike는 나무 결이 살아있는 원목 그대로가 적용되어 보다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전달해준다고 하는데요. 이 Wooden Bike의 디자인은 직선이 강조된 설계가 인상적인데요. 앞쪽 핸들부나 바퀴 고정대까지 모두 일직선으로 뻗어있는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 프레임에는 나무 그대로의 결이 살아있어 자연적인 아름다움을 지켜줌과 동시에 보다 높은 강도의 프레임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는데요. 나무가 적용된 부분을 제외한 부품들은 모두 3D 프린터로 출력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Wooden Bike에는 일반적인 체인이 아닌 벨트 드라이브가 적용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내구성이 강한 것은 물론 일반 체인 적용 시 기름때로 인한 나무 오염을 방지하기 위한 채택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 Wooden Bike는 Paul Timmer 디자이너의 컨셉트 제품으로 정식 판매는 아직 미정인 상태라고 합니다. 나무 프레임의 자전거 Wooden Bike였습니다.